아, 존나 신기한 게 도일이 먼저 건물을 쳤는데도 타워가 날 친다?
지 마음대로야 이거.
아, 이게 안 되네.
오케이. 근다 두 번.
어?
두 명.
멋있다.
야, trooper는 왜 쳤어? 내 저거 저거 어떻게 trooper까지 날라가?
근다 두 번.
아, 엘리셔 겁나 깝치네.
어이, 씨발.
일로 와봐. 어이쿠!
돌 멋있다.
엘리셔 겁나 깝치고 있거든 지금. 뭐야 이거?
살아 죽음.
엘리셔 리사 겁나 깝치고 있다 진짜.
아이, 왜 뚫고 들어가, 이건 또.
야, 뭐야 이거 얘. 야야야. 오유, 뒤질 뻔했네.
아, 저, 조유. 오, 예.
<laughs> Trooper 내가 쳤는데 좋은 결과 나왔냐?
아니, 내가 죽었어.
꺼져.
야, 쟤 방이냐? 말을? 왜 이렇게 피가 안 달어? 맞다 이렇게 하네 엘리셔 죽으려고.
으아!
아, 미친 겁나 깝치네 리사랑 진짜. 와,
도와줘!
뽀뽀봉!
엘리셔 리사 겁나 깝친다 진짜. 쟤네 둘 좀 제발.
으아, 씨.
아야.
레베카가 뭔가를 물러간다. 엘리셔?
엘리셔 못 싸울걸 레베카.
엘리셔 물었네.
<laughs>
카운터 안 맞았어.
내가 알기로는.
어, 안 맞았어. 니 죽겠지?
도리어 물러갔다가 자기가 물렸어. 넌 뭐야?
아, 궁!
잡았다.
라라라라라라라. 아저씨, 여기! 이 새끼, 이 새끼!
간다!
막아, 막아, 막아.
불렀어?
어.
아, 미친!
아이, 진짜! <laughs> 우리 왜 이러냐? 야, 이씨.
살려줘!
졸라.
야, 이 새끼야!
졸라.
아.
공격다, 이 새끼. 공격. 라라라라. 때려, 때려, 때려. 나이스.
<laughs> 뭐하니, 너네?
자, 어! 기어, 기어, 가.
야! 때려! 아하!
아이!
야, 레베카 좀 도와줘야 돼, 너네, 근데.
어? 많이 쳤다.
아저씨, 밟아!
발사!
밟아!
발사!
아!
그렇지, 씨.
<laughs> 레베카 좀 도와줘. 죽었잖아, 레베카. 불쌍해. 뒤에 엘리셔. 레베카 불쌍하지도 않아?
아저씨!
나 죽어, 나 죽어. 아, 잡았어? 안 잡았네?
못 잡았어!
잡혔어. 아이, 미친! 아이고!
야, 템 나왔네. 야, 마를이 뭔 방이야. 1킬로만.
근데 왜 이렇게 데미지가 안 달대, 아까 때리는데?
저쪽 방 없어.
아이, 미친!
또 물러간다, 또.
결과가 안 좋아. 물로 가는 건 좋은데. 저거 개 처맞고 있는데, 저 센터에서. 되게 많다, 애들 거기.
잡았다, 깝치는 너.
그래, 잘했다. 그 깝치는 놈 잡았다.
예.
아이고, 아무도 안 맞았어? 아깝네.
나이스!
나이스!
깝치면 이게 짱이지?
예로부터 메가 다 약이었다.
<laughs> 메가 답이다, 그래?
<laughs>
오우.
아, 이 새끼, 옛날에 거.
어?
아이고, 우리 센터 타워 좀 깎게, 그냥. 처먹고 있어.
1번 꼈다, 1번, 1번, 1번.
아이고!
1번은 켰는데 왜 레이트가 안 들어오냐? 아, 온다, 온다,
들어왔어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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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온다.
아!
같이 잡히면 어떡해! 엘리셔. 깝치는 애 또 살아났어.
공 킨다, 엘리셔!
나 피가 없어서, 피가 없어서.
부셔!
레베카, 레베카.
<laughs>
깝치는 애 죽였다.
어!
간다. 간다. 어디갔어?
도와줘, 도와줘, 도와줘! 도와줘, 제발!
아이, 리사 때문에 못 가고 있다고요! 야, 이거 또 도망가서 타라. 아. 내 잘못이 아님 타라가 도망가.
괜찮아. 이 판은 이거 지발 좀 더 재밌게 하는 것 같아.
너무 힘들어, 이 판.
피 채워야 돼.
마를렌 또 큰 거 한번 꺼내봐라.
터트려버렸어.
이거 호랑이 공중으로도 쏘게 해주면 안 되나?
완전 상당.
어? 물었어. 실베가.
안 맞았어, 이씨.
엉, 죽어. 아, 끔찍하게 죽는다, 진짜.
와, 진짜. 한 끗 차이로 안 맞았어.
어, 버프다. 우리 좆됐다. 우린 이제 다 죽을 거야.
아, 겁나 아파요. 수류탄 1048이 들어와. 이게 또 뭐야? 튀어야지.
빼야 돼.
맞아.
이래서 잡무가 삭제돼야 된다는 거. 자! 자! 자!
<laughs>
아오. 아, 상대방 깝치기 캐릭터 너무 많아.
살살 긁어놓고 다 도망가지.
리사. 뒤지질 않어. 야, 이것도 왜 잡혀? 나이스, 나이스. 우리, 야, 이거 뭐야?
레이트, 레이트.
돌았나, 이게. 도로노 하나 더 온다, 이거.
개처맞네, 레이트.
비춰스 온다, 비춰스 온다, 비춰스 온다, 비춰스 온다.
깝치면서, 야, 인성질 좀 해줘, 인성질 좀. 아, 인성질 더 해야 되는데.
잡았어, 잡았어.
미쳤네, 이것도 다 따라오네, 여기. 기다려봐, 이 새끼도 가만 안 둬. 근데 딜이 안 나오잖아, 가만 안 두고, 자식.
레베카 사냐?
일단 내가 살려는 줬어. 살려는 드릴게. 상대 trooper도 안 잡고 계속 까불고 있네. 아무 소득도 없이. 우리가 고맙지 뭐.
맹 날라온다.
Trooper는 개피 아닐 텐데? 왜 벌써 들어갔어?
아싸!
레이트 trooper한테 뒤진 거야?
어, 내가 어퍼로 때리고, 딸피된 상태에서 trooper랑 같이 그거 했어.
Trooper 피 많아. 어우! Trooper 피 많아, 아직.
나 피 없어서 뺐다. 나 피 없어서 뺐다.
내가 지뢰 없애러 간다. 내가 지뢰 없애러 가. 일로 와, 이 새끼야.
사람을 없애려고 하는데?
어? 나 죽는다. 와, 저게 잡혀?
일로 와, 이 새끼야. 일로 와. 일로 와, 이 새끼야. 굴러, 굴러. 뒤정.
뭐야, 이거? 아이고, 내 눈!
뭐야? 아.
뭐야, 무릎. 뒤져라.
아이고, 내 등!
친구 왔다.
오, 큰 거! 아, 타라 뒤졌다,
살아버리네.
1 먹겠다, 1번.
저거는. 타라 못 살려줄걸?
아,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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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카운터? 안 쓰네?
빡치지, 새끼야.
오, 카운터 나왔어.
죽어랑.
나이스, 나이스. 아, 좋아. 어떻게 이기고 있는지 모르겠다마는.
나 게임 존나 근데 개판이다, 진짜. trooper 먹자.
도대체 이 게임은.
애매하다.
공지네. 공지면 뭔가 낫지.
아이씨.
핵 날라올 수도 있당.
빨리 잡아야지, 뭐.
아니야, 괜찮아.
초스, 아니, 저, 핵펀 있잖아.
써봐.
위험하면 핵펀 써.
써봐.
야, 나르다, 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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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핵.
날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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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린다.
나이스. 뒤졌다.
여기, 여기, 여기.
<laughs> 우리 둘 다 뒤졌어. 장렬하게 희생당했다. 따샤!
오, 멋있다.
<laughs> 진짜. 오!
아, 내가 아까 저랬으면 이것도 7 52 했어야 했는데.
오, 블링크 먹혔어. 블링크 캔 당했어. 블링크 캔이야, 엘리셔. 아니야, 이거 싸울만해. 블링크 캔이야. 죽여버릴 수 있다고, 걔를. 오케이.
씨, 아파.
막타만 먹었어.
<laughs> 생양아치네.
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막타충 돼버렸어, 막타충.
체리 피커다, 체리 피커.
의도치 않게 막타충 됐어, 씨발.
존나 무서웠어, 진짜.
웨슬리 새끼 또 깝친다, 또.
죽여, 죽여, 웨슬리 죽여.
다 깝쳐. 왜들뿐만이 아니야. 어딜 굴러?
어딜 가!
어이.
에?
리사?
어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얘 큰 거 킨.
안 돼, 안 돼! 형! 이게 잡혀? 나 죽었어.
죽으면 안 돼요.
야, 이게 죽어, 왜?
아, 이게 왜 잡혀?
아,
아. 야, 왜 이래, 이거, 팀. 어?
어?
레베카가 잘해.
잘한데? 또 이겼네?
레베카가 잘함, 그래도. 뗀다.
됐다.
죽었다.
또 이겼네? 존나, <laughs> 왜 이기지?
또, 한타 존나 이상하게 올라가. 물은 거야? 물린 거야?
물고 물리고 있어. 아, 뭐야, 왜 이렇게 아파요?
야, 안 돼. 우리 딜러 없어.
야, HALCONKUN 뒤로 빠져. 호랑이, 호랑이, 호랑이.
아니, 호랑이 각 안 나와.
땄다, 나.
누구 뒤져, 빨리. 힐이야, 힐. 뒤졌다.
나.
요! <laughs>
야, 일단 엘리사 땄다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.
새끼야. 오! 야, 이 건방진 놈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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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<laughs> 개판이야, 간다! 아따, 개판 났어! 야, 야, 이 펀치 어디로 왔어? 나이스! 뭔지 모르겠지만.
HALCONKUN 살려주고 내가 죽었어.
더킹이 뭐야? 아, 더팀, 더킹.
더킹, 더킹, 킹. 레베카 더킹. 근데 더킹 이제 더 건들면은 레베카 한 사람 것 같아. 지금도 많이 까는.
솔직히 그거 없으면 그지. 할 수가 없긴 하지.
지금도 많이 까도 그나마 더킹 때문에 레베카 하는 건데.
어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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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끌고 와.
조금만 작살내버리면.
레이션 나온단 말이야, 이거.
나는 갈 거예요. 아, 타라 사는 게 낫겠지.
안 돼, 안 돼. 타라 잃어버리면 안 돼.
됐다, 됐다. 블링크 써.
레이튼 나옵니당. 모여있지 마세요.
오, 살았다. 아싸. 이게 사네? 이게 사네?
봐봐, 레이튼 왔어, 저 또라이.
썬더크랩 무효시켰어. 한 대만 쳐주면 되는데, 한 대만.
어? 아이씨! 핵 떨어진다.
해, 해, 해.
홍니! 체리피커! 체리피커! 아, 야! 아, 미친, 왜 버프 안 들어가?
지뢰.
들어간 건가?
불러라.
<laughs> 크로스펀치, 씨발.
<laughs> 미쳤어, 진짜. 주먹으로의 모든 걸 해결하고 있어.
삼주먹 개오진다.
아, 그리고 레베카도 잘했어. 그래서 그런 거야, 어느 정도.
레베카 잘했어.
어,
타라가 그리고 안 죽고 딜을 잘 넣어줬어.
맞아. <laughs> 개판이야, 게임 진짜.